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저랑 함께 이제 폼롤러에 의해서 이제 바디 힐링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폼롤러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폼롤러는 근막 이완을 해주고 몸의 통증 부위를 찾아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스트레칭을 하면서 풀 수 있는 거죠. 자, 쉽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저랑 간단하게 부위별로 하는 방법 알아보시고 이제 집에 스스로 할 수 있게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목부터 이렇게 내려오실 텐데요. 자, 목은 쉽습니다. 그냥 딱 이렇게 베개좀 누웠죠. 누워서 살짝 등을 들어서 압박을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뒤에서 좌우로 돌려줍니다. 이때 이제 너무 통증이 심하게 있을 정도로 하시면 안 돼요. 가볍게 지긋하게 누르는 압박감을 느끼면서 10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하시다가 불편한 부위가 있으시면 조금 더 굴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목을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오케이. 자, 다음은 상부 등 스트레칭. 자, 요즘에 이제 좌식 생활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등 중앙에 아마 뻐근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등 중앙 상부 부위를 우선 위에 올려 놓으시고 폼 위에 깍지를 살짝 끼시고 위아래로 굴려줍니다. 자, 이때 목을 과도하게 이렇게 꺾지 않습니다. 가볍게 그냥 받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굴리시면서 약간 내가 좀 불편한 부위 있죠? 그럼 그 부위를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로 굴려주면 되겠죠. 이것도 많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30초에서 1분 사이로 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호흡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자, 이 하다 보면 또 계속 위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럼 다시 좀 내려서 <laughs> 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재밌는 게 생각나는데요. 자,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다음은 등 상부 있죠. 다음은 안쪽, 저희 옆구리 쪽 겨드랑이를 풀어줄 겁니다. 이 부위는 특히나 저희가 이제 앞으로 굽혀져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위도 같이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루틴대로 쭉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팔 위로 쭉 올린 후에 가볍게 이제 눕는 거죠. 베개 하나 위아래로 굴려주면 됩니다.
아마 아프실 거예요. 아프신 분들은. 자, 위아래로 먼저 가볍게 흘리고, 자, 다음은 좌우로. 자, 이것도 한 10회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쭉 갔다가 다시 앞으로. 쉽죠? 오케이. 자, 다음은 다시 반대쪽으로. 자, 집에서 아마 하시기 가장 좋은 스트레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거는. 자, 위아래로 굴려줍니다. 자, <laughs> 그리고 좌우로 굴려줍니다. 계속 살이 노출이 되네, 이게. <laughs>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굴리다 보면 진짜 통증이 있거든요. 자, 통증이 많이 심하게 되면 이제 그만큼 이제 자기 몸이 굳어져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굳어 있는 겁니다. 이 폼롤러로 살살 풀어주시는 게 몸에 엄청 좋습니다. 자, 다음은 자, 아래 허리 쪽 갈 건데, 방금 상부 굴렸잖아요. 이제 중앙 부위에서 아래까지. 자, 요거는 받치셔도 되고 아니면 위에 앞으로 이렇게 손을 두셔도 됩니다. 뭐 크게 크게 저처럼 해주셔도 되고요. 자, 폼롤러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불편한 부위를 부위별로 굴려주는 게 폼롤러입니다. 자, 이 굴리다 보면 또 올라가게 되죠. 다시 좀 내려서 다시 잡고 위아래로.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바로 엉덩이로 갈게요. 금방 내려오죠. 엉덩이는 이렇게 이제 사자 다리를 만드신 후에, 자, 대각선으로 3초 해주시고 엉덩이 옆면을 굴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양다리로 해서 이런 식으로 굴려주셔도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이 이제 늘린 상태에서 폼롤러를 굴리기 때문에 이제 스트레칭 효과가 더 있다고 하지만 지금처럼 이 동작 또한 괜찮습니다. 각자가 좀 편한 동작으로선 꾸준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동작도 한 10번 정도 위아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편. 오케이. 이거 하면 시원합니다. 했을 때. 자, 이렇게 해볼까? 늘린 상태에서 굴리면 좀 더 자극이 오겠죠?
자, 이제 앞 허벅지 하기 전에 이제 접히는 부위 있죠. 자, 요 부위 대 요 쪽이 옆에서 대각선 부위. 이게 참 말하기에 애매한 지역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대각선 45도로 하시고 그 쏙 들어간 부위가 있어요. 지금 앞 허벅지와 허리 사이에 딱 대시면 느낌이 쫙 옵니다. 찡한 느낌이. 자, 이 부위를 좀 살짝 살짝 위아래로 10회. 느낌 오죠? 자, 요겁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것도 위아래 한 후에 좌우로도 한번 굴려주시고. 자, 통증이 너무 심하시면 이렇게 가만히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10번 정도 하시고 다시 반대로. 오케이. 아, 시원합니다. 이 시원한 느낌이 여러분도 딱 느끼면 좋겠습니다. 이거 폼롤러 사놓으시고 어디 방에 짱 박혀서 이제 안 쓰신 분이 많습니다. 이제 짱 박아놓고, 짱 박아놓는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되나요? 이제 우선 창고에 두신 분이 많은데 이제 매일매일 쓰실 수 있게 거실 한쪽에 딱 놔두시고 이 영상 보시면서 가볍게 굴리시면 정말 몸에 좋습니다. 이거는. 저도 이제 부모님한테 매일 이제 권장을 하거든요. 진짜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 앞 허벅지 지역. 자, 허벅지 지역은 피로가 많이 쌓인 지역이죠. 허벅지, 허리 부위. 주로 이제 코어 부위, 코어라는데 뭐 중심이라는 뜻이죠. 이 몸의 중심 부위가 가장 이제 잘 쌓입니다. 피로가 쌓이든 이제 통증이 쌓이든. 이것도 하시다 보면 통증이 쫙 올 겁니다. 자, 가볍게 10번 굴리고, 요거는 통증 있는 부위에서 멈춰서 저부터 뺐다 한 5번 정도. 오케이. 셋, 넷, 다섯 하고 다시 한 번 더 위아래로 한 세네 번 정도 굴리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다음은 허벅지 바깥 부분. 이 부위 꼭 해줘야 됩니다. 이 부위는 아파서 안 하신 분들도 많던데 꼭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 다리 지지하고 하시는 게 조금 덜 아프죠. 너무 위로 왔나? 오케이. 자, 이렇게 위아래로 쭉쭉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힘드네, 이게 스트레칭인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반대편으로 한번 할게요. 땀이 잘 나는데 그만큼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좋은 이제 몸에서 일어나는 이제 현상이라 보시면 됩니다. 하시다가 올라오면은 다시 폼롤러 위치를 조정해서 다시 하시면 되고요. 오케이. 이렇게 10번 정도 하신 후에 오케이, 마무리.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엄청 쉬운 동작들입니다. 이 폼롤러 자체가 뭐 자가근막 이완 이런 식으로 뭐 말해서 그런데 이게 뭐 용어일 뿐이지 엄청 쉬운 동작입니다. 그냥 자기의 신체를 요런 말랑말랑한 약간 이제 플라스틱 폼, 스티로폼으로 굴리는 거죠. 다음은 허벅지 뒤쪽 똑같습니다. 근데 양쪽으로 하시면 이 햄스트링 쪽은 굵습니다. 많이. 그래서 누군가 위에서 눌러주면 좋은데 그게 힘드시니까 이제 다리를 꼬아 좀 더 부하를 줘서 하시면 느낌을 좀 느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혈액순환을 전체적으로 촉진시켜 주는 게 여성분들한테는 콜레스테롤 아니고 셀룰라이트가 덜 쌓이게 하는데도 효과적입니다. 셀룰라이트는 이제 허벅지나 이런 데 많이 쌓이죠. 여성분들 많이 신경 쓰는 게 혈액순환 안 돼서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혈액순환 하나만 시켜주셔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 오늘 근데 상당히 덥네요. 오늘 밖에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맞죠? 자, 다음은 정강근. 자, 요 부위는 안 푸신 분이 많습니다. 요게 약간 또 꿀팁인데, 요 부위 푸시려면은 잘 보셔야 돼요. 폼롤러에 무릎 얹이고, 그다음에 안쪽으로 이거를 쭉 45도로 하시고 굴려주신 후에 그대로 몸을 이렇게 덮습니다. 덮어서 체중 실어서 그걸 쭉 굴려주면 돼요. 위아래로. 느낌 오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마 이 부위를 푸시는 분들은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앞정강근인데 저희가 다리 올랐다 내렸다 이런 동작을 할 때 줄 수 있는 건데요. 이 부위를 안 푸신 분이 많습니다. 이 부위 또 풀어주시면 엄청 또 시원하고 이제 앞정강근의 모든 기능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겠죠. 아, 저도 상당히 오늘 아프네요, 이게.
그래 너무 아프다 하시면 천천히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냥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반대편 해볼게요. 자, 무릎을 폼을 대고, 자, 반대쪽 들고 옆 45도 굴려서 몸을 덮는다. 자, 위아래 쭉 굴려주면 됩니다. 자, 폼롤러를 매일 해주시면 정말 몸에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을 돌리는 거기 때문에. 저도 오랜만에 하니까 이 부위가 엄청 시원하네요. 시원하면서 아프고. 그리고 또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칭 많이 해야 돼요. 몸이 굳죠? 좀이라도 덜 굳어야지 잘 움직이겠죠, 이게. 혈액순환을 시켜서 노폐물을 빨리 빼고요. 오케이. 자, 다 왔습니다. 마지막 종아리 부분 할 건데, 종아리 부분은 아마 열에 9명은 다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폼롤러 한 중앙 부위 두고 뭐 이렇게 뭐 원래는 이렇게 들어서 하셔도 되고 위에 올려서 이런 식으로 쭉 밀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상당한 <laughs> 통증을 느끼시기 때문에 이렇게 얹어 놓은 후에 위아래로 이렇게 굴려주셔도 충분히 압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했을 때 파트를 아래 위 두 파트로 하시면 좀 더 쉽죠. 왜냐면 크게 안 굴려도 되니까. 그럼 좀 세밀하게 좀 더 이제 뒤꿈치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굴려주고 좀 더 위에 올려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우로 하나 둘 하나 둘, 가볍게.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폼롤러에 대한 이제 스트레칭, 땀이 나신 분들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 날씨도 그렇지만 이 폼롤러 하면 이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원래 뭉쳐져 있던 부위도 풀어주기 때문에 아마 개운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 매일 이 폼롤러 스트레칭으로 건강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